침매미. 침매미 이렇게 써야지 얘가. 얘는 침매미예요?
음,
얘 아니야.
참매미. 그래?
짝짝 할 수 있어.
음,
얘는 미양미양 앵앵 이러면서 울어. 울었어?
음.
얘는 찍 달팽이, 찍 장수풍뎅이,
걔는 사슴벌레인데?
찍 장수풍뎅이는 이런 거 달렸어.
그래?
응.
얘 사슴벌레야.
아니야, 찍 달팽이 같은 거야.
얘가 장수풍뎅이야.
아니야. 얘는 사는 거야. 어떻게 알아?
아빠 이거 글씨 써 있는 것 같지?
사슴, 벌,
아니, 여기 써 있어. 사슴벌레.
사슴벌레,
그렇게 써 있어. 장수풍뎅이다.
장수풍뎅이,
음,
얘도 날개 있나봐.
얘도 날개 있어. 정말.
이거는 광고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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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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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무당벌레.
음. 하늘소.
얘는 산나무
하늘소 써 있어.
한, 산나무 하늘소도 있어?
음, 산에 가면 하늘소 있어. 얘는 무당벌레.
산 하늘소 있어?
산에 가면 하늘소 있어. 산하늘소.
무당벌레?
음, 노린재.
노린재?
노린재래. 얘 이름은.
이름, 얘도? 얘, 노린재 왜 이렇게 길어?
음, <laughs> 음,
저번에 노린재 우리한테 왔었잖아.
음. 아, 그랬어?
잡아봤지?
아,
잠깐만! 우리가 집게벌레 잡아봤잖아.
집게벌레 잡아봤지. 맞아, 맞아.
내가 애기 때는 내가 4살 때 얘가 우리 창밖에 붙어서 이게 뭐야?
음.
이렇게 물어봤.
아, 맞다. 맞아, 맞아. 음, 맞아.
이거 창밖에서 아빠가 잡아줬지.
음, 맞아. 그거 맞아.
어? 얘는 새똥구리?
쇠똥구리. 음,
와, 신기하네.
신기해?
잘 익었다. 내가 가져올게.
음, 음, 음,
엄마, 아빠, 이런 게 뭘까?
그러게.
여기 얘 자리야. 응? 얘를 꺼내볼까?
음.
여기 글씨 있는 거 다 읽자, 이거.
그렇게 많이 읽어?
어.
너무 많이 읽으면은 머리 아파.
안 아파, 나는.
<laughs> 그래?
응, 버섯.
우와.
버섯도 있고, 먹는 버섯도 있어.
음. 음.
또 버섯은 독이 있어?
음. 그럼 독버섯은 독이 있어서 먹으면 큰일 나.
응.
얘 뭐야?
얘, 감자.
감자. 맛있는 거.
독감자.
<laughs> 감자 아니야.
<laughs> 고구마.
맛있는 감자. 고구마.
<laughs> 당근.
우와, 당근. 민찬이 당근 좋아하지?
응.
음.
양파.
양파.
응. 응.
어? 우와, 뭐야?
버섯.
버섯. 오, 송이버섯이다. 맛있는 거.
엄청
얘는 뭐게?
시금치.
무야, 무. 무, 깍두기 만드는 무.
시금치.
얘는 파.
파.
음.
다 익었다.
민찬이 엄청 빨리 익네.
바나나. 응, 아빠.
음.
이게 뭘까? 아,
아까 봤던 곤충 같아.
응, 아빠.
어.
나 이거 많이 익어도 어지러운 거 참을 거야.
어. 그래? 어.
아빠 이런 거 볼까?
응?
와!
우와, 뭐야? 동물들인가 봐.
동물책.
음.
사자만 나와.
음.
고양? 응! 고양이.
코알라.
코알라 귀엽지?
귀엽지?
얘는 조금, 고릴라 조금 무서워.
고릴라. 무섭게 생겼어?
응.
음.
나 얘는 안 좋아해.
원숭이.
난 사슴만 좋아해.
타조. 얘는 낙타. 얘는 공작새다. 공작새 꼬리. 얘는 캥거루.
귀엽다.
코알라.
아이, 얘는 안 귀여운 거.
안 귀여워, 코알라?
응. 나는, 얘가 좋은 것 같아.
캥거루?
응.
캥거루는 귀여웠구나.
엄마, 나 아빠.
음.
나 이번에 이거 토끼 같은 거 읽어도 돼?
그럼?
아빠, 내 맘대로 볼 거야.
음. 민찬이 맘대로 골라봐.
아빠, 이런 곤충도 있어.
음.
우와!
오! 우와, 연못에서 사는 동식물이래. 연못에서 산대.
나 이거 봤지?
봤나?
우리 염소 있는데 차 타고 가봤잖아.
응.
애기 때.
그러네. 그랬어?
그래서 내가 땅 보고 있다가 이거 발견했잖아.
응. 응. 아, 그랬나?
내가 그래서 뭔지 집어봤잖아.
음.
근데 우리가 잡아봤던 그 얘네?
음. 음. 그러네.
우리가 잡아봤어?
우리가 잡아본 것 같아.
와! 신기하다.
그지?
응, 개구리다.
어, 청개구리다.
응, 개구리.
개구리.
얘는 캔투
얘는 소금쟁이.
솜쟁이 거미네. 아빠, 엄마 거미인데?
아, 소금쟁이야. 물 위에서 걸어 다닐 수 있는 소금쟁이. 저 물 위에 떠 있는 거야.
거미줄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보였구나. 아, 물방개다, 물방개.
방구 껴?
아니, <laughs> 방귀 끼는 건 아니고, 물속에서 헤엄을 엄청 잘 쳐, 얘는. 귀여운 아이야.
방구는 안 껴?
어.
물속에서 방구를 끼잖아.
방구도 끼겠지, 물속에서.
방구만 할 때 방구 껴?
그런가 봐.
얘는 근데
음,
이거 아빠가 바닥, 아빠가 잡아주려고 잠자리채 훅 했잖아.
음, 음. 예.
얘는 아빠가 잡아봤던 거야?
음.
어?
얘는 물 자라다. 물 자라.
물자라?
음,
물자라 아빠가 잡아봤어?
음, 음,
애기 때? 이야! 이렇게 했어?
음.
나는 얘는 생물들
얘는 연꽃이야, 연꽃.
잡은 꽃?
음,
예쁜 꽃?
얘는 수련.
곤충 잡아먹진 않지.
얘는 수련이라고 해.
물속에 왜 떨어있어?
얘는 개구리밥이다.
밥이다.
개구리밥.
밥? 끝났다.
음,
다 읽었다. 재밌다.
재밌어?
TMI, 난 곤충 만드는 게 더 좋아. 참나무 하는 거야? 아빠!
음,
아빠!
음,
여기 나와 있어. 이거 아빠 이것 봐봐. 뭐야? 아빠!
음.
이것 봐봐.
우와, 동물들인가 봐. 어디 사는 거야? 바다에 사는 동물이래.
이거 한번 읽어볼까?
어, 뭐야. 신기하다.
조개,
조개 맞아.
요가에서 여기 안에는 뭐야?
음, 음.
여기 안에 뭐가 더 있어?
이거 말미잘이야.
우와, 이거 봐봐, 봐봐.
말미잘.
말리제, 어? 얘 잡아봤어?
걔 불가사리. 어, 잡아봤어, 아까. 불가사리.
거북이는?
거북이는 못 잡아봤다.
헤엄이 너무 빨라?
음.
얜 잡아봤어?
새우는 잡아봤지?
은채한테 손을 올려줬어?
음,
<laughs> 이렇게 섰어? 4살 때?
음, 음,
나는 가지 아빠가 잡아봤어?
음. 가지도 잡아봤지?
은채이 손을 올려봤어?
음,
근데 한테 이 집게로 쫙 하지 않았어?
음, 음,
이렇게 했어? 부드럽게?
부드럽게 살살 만졌어.
이렇게?
음,
근데 내가 안 따갑다고 했어?
음,
귀엽다고 했어?
귀엽다고 했어.
엄마. 와, 해마다.
음.
모르는 친구들.